네, 안녕하세요. 오월 구일 아침 청와대입니다. 어, 제가 그저께 그 국회의사당에 김성태 원내대표 단식을 응원차 방문을 했었죠. 예. 그러면서 제가 오늘은 어, 지금 드루킹 특검과 관련해서 이 지금 정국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잠깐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특검이 많이 야당이 주장은 하고 있지만 사실 발의도 안 된 상태 아닙니까? 어, 하지만 어쨌든 또 경찰 수사도 지금 계속하고 있어요. 예. 물론 검찰, 경찰이 어, 서로 수사도 막 미루고 그렇, 그래왔던 정황이 드러났지만 어쨌든 그 야당들의 주장으로 경찰의 수사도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 어제 뉴스에 드러나온 사실이 어, 대선 칠 개월 전부터 수만 개의 기사 댓글 조작 정황이 드러났다고 보도도 됐고요. 또 경공모 회원 유에스비에 대선 칠 개월 전부터 기사 작업 목록이 있었다는 게 또 나왔고요. 또 매크로 조작 서버, 일명 킹크랩, 이것이 대선 전부터 구축되었다, 이런 말도 뉴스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검이 지금 하고 있지도 않는데도 경찰 수사만으로도 계속해서 양파같이 지금 더 새로운 사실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예. 지금 사건이 발생하고 시간이 정말 많이 흘렀지 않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그런 그 여론 댓글 조작에 가담한 사람들, 가담한 사람들이 충분히 증거인멸 작업을 이미 많이 했다고 생각하는 게 너무 상식적입니다. 예. 당연하죠. 그 죄를 지은 사람들이 시간이 이렇게 많이 흘렀는데 뭐 댓글을 조작, 조작한 그 정도, 그리고 어떤 식으로 또 조작을 했는지, 매크로를 또 어떻게 사용을 했는지, 음? 거기에 가담된, 가담된 사람들이 또 누구누구가 있는지, 음? 그리고 정치권에 정치인들이 또 어떤 식으로 또 의뢰를 했는지, 그런 그 수많은 뭐 수첩에 쓰여 있든 뭐 컴퓨터의 자료에 쓰여 있든 아니면 핸드폰에 들어있든 그 수많은 그런 자료들이 정말 많이 증거인멸이 되었을 거예요. 그죠? 이거 너무 증거인멸이 되었을 거다. 이게 너무 상식적인 생각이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특검이 진행되어야 되는데 이런 특검이 지금 진행이 안 되고 있는데도 새로운 사실들이 계속 나온다는 거죠. 지금 경찰 수사만으로. 우리가 별로 신뢰를 하지 않는 그 경찰 수사만으로도 지금 새로운 사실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죠. 예, 제가 지금 말을 길게 했지만 결국 한마디는 아, 특검을 무조건 해야 된다. 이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서는 특검을 해야 된다. 예, 그 말을 하기 위해서 제가 장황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근데 지금 이 특검에 대해서 여당인 민주당이 뭐라고 하나요? 판문점 선언 그리고 추경 예산안 이거 통과해주면 특검 통과해주겠다. 아, 제가 진짜 그 민주당의 반응해보고 진짜 기도 안 차는데, 아니 특검 받을 수 있다, 떳떳하다고 얘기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심지어 김경수 의원도 특검보다 더한 것도 받겠다. 응? 아니 그리고 막말로 죄가 하나도 없어. 죄가. 응? 죄가 없고 너무 떳떳해. 그러면 특검 받고 특검 받 특검 받았는데 죄가 안 드러났어. 무혐의야. 그러면 자기네들한테 더 좋은 일이잖아요. 어, 야, 죄도 없는데 왜 특검하자 해가지고 이렇게 난리를 지겼냐. 그러니까 떳떳하다, 떳떳하다면은 아무 조건 없이 특검을 수용해야죠. 그죠? 아니 근데 이 민주당이 지금 특검 수용을 가지고 아까 제가 판문점 선언과 추경 예산안을 얘기했지만 무려 열일곱 가지를 요구했어요. 열일곱 가지. 음? 제가 하나하나 불러드리겠습니다. 추가 경정 예산안, 남북 정상회담 지지 결의안, 북미 정상회담 이후 비준안, 물관리 일원화법, 대도시권 광역교통법, 부패방지 권익위법, 행정심판법, 국민투표법, 지방사무 일괄 이양법, 대통령 등 경호법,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건설근로자 고용개선법, 중소기업 중소상인 생계형 적합업종법, 가맹사업 공정화에 관한 법, 화물노동자 처우 개선법, 미세먼지 특별법, 미투법, 총 열일곱 가지고요. 물론 법 이름만 들으면은 되게 좋은 법안 같아요. 예? 당연, 그건 당연하겠죠. 당연히 어떤 원하는 법안을 통과시키기 위해서는 이름을 예쁘게 지어야겠죠. 우리가 이 법안의 명명만 가지고 이 법안이 어떠냐 이렇게 평가하는 건 지금 그런 걸 따질 얘기는 안 할 거고요. 어쨌든 야당이 원하지도 않는 그런 것을 지금 열일곱 가지 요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무엇, 무엇을 이유로? 특검 수용으로. 아니, 특검은 진실을 밝히는 문제잖아요. 지금 검찰, 경찰 못 믿겠다. 우리 야당이 지정한 특별 검사로 수사를 하겠다. 그러니까 진실의 문제잖아요. 진실의 문제. 왜 이런 진실의 문제에 왜 협상을 시도하는지가 이해가 안 되죠. 물론 그들은, 제가 그래서 민주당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민주당 입장에서. 민주당이 지금 열일곱 개, 뭐 물론 주요한 내용은 바로 그겁니다. 추가 경정 예산안, 그리고 판문점 선언 국회 비준, 이 두 가지를 지금 민주당이 요구하고 있는데, 제가 민주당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 민주당에서 이 두 가지를 요구하면은 당연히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 이런 정당들이 당연히 통과를 안 시켜줄 거라는 건 자기네들도 알 거예요. 자기네들도. 예? 그죠? 무슨, 무슨 지금 판문점 선언 국회 비준을 합니까? 남북 정상회담만 했고, 예? 미북 정상회담은 하지도 않았잖아요. 예? 그리고 지금 미북 정상회담 어떻습니까? 지금 아직도 장소가 뭐 어디에 한다 정해지지 않았죠. 뭐 싱가포르에서 한다, 음? 뭐 판문점에서 한다 이런 말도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가장 유력한 장소는 지금 싱가포르다라고 말은 나오는데, 지금 또 상황이 또 안 좋습니다. 예? 지금 또 김정은이 또 시진핑 만나러 간 거 아닙니까? 예? 둘이 만나가지고 어떤 짝짝꿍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또 비핵화 얘기는 언급도 안 했대요. 예? 네 번이나 만났대요. 이번에 방문하는 동안. 네 번이나 만났는데 비핵화는 언급도 안 했다. 지금, 지금 돌아가는 상황만 봤을 때는 이 판문점 남북 정상회담의 판문점 선언은 진짜 그냥 쇼, 연극 한번 보여준 것 같아요. 아니, 진짜 중요한 거는 미북 정상회담이잖아요. 근데 지금 미북 정상회담에 이루어지기 전에 또 김정은이 시진핑 쫓아가서 뭐 비핵화 언급도 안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지금 미국의 안보 인사들, 안보 전문가들 어떤 얘기하고 있습니까? 북한 못 믿겠다, 신뢰가 가지 않는다, 이런 목소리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지금 이런 상황인데 무슨 남북 정상회담 판문점 선언을 요구합니까, 민주당? 예? 그러니까 지금 이거 요구하는 게 절대 안 된다는 거 알 거예요, 민주당도. 결론은 무슨 말이냐? 민주당이 특검 수용 조건으로서 판문점 선언과 추경 예산안 것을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특검 수용을 해줄 생각이 전혀 없다는 것이죠.
그죠? 특검을 수용해줄 생각이 전혀 없으니까 그런 말을 하는 거겠죠. 그냥 안 해준다고 하기에는 좀 뭔가 자기네들이 생각해도 부당해 보이는 거죠. 국민들 보기에. 그러니까 남북 정상회담, 음? 판문점 선언을 얘기하면서 이, 이 판문점 선언에 대해서 국회 비준을 해주지 않는 것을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 탓으로 싹 돌리면서 아, 쟤네들은 반평화 세력이다. 또 이런 프레임을 또 국민들에게 씌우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특검을 받아주지 않는 거죠. 예. 그런 머리를 굴려서 지금 특검을 지금 이제 막고 있는 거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김성태 원내대표는 왜 단식을 하냐? 그리고 그 단식을 왜 하필 국회의사당 안에서 하고 있냐? 음? 그것도 한번 생각해보죠. 지금 어쨌든 어, 민주당, 물론 의석수가 민주평화당까지 특검 찬성을 하면 특검법은 통과되겠지만은 또 이게 또 대통령 거부권도 있고 어쨌든 이 국회는 또 정당 간에 또 협상도 있어야 되지 않, 않습니까? 예? 그리고 또 지금 국회의장도 사실 민주당 소속이고요. 아, 그런 면에서 지금 민주당이 특검을 수용해주지 않으니까 자유한국당 원내대표 김성태 의원이 어, 단식을 하게 된 거죠. 예. 뭐 오늘이 이제 단식 팔 일째인가요? 칠 일째인가요? 어, 그리고 합, 그 단식을 국회의사당 안에서 하는 이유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요즘 그 민주당이 자유한국당을 어떤 식으로 몰아붙이나요, 항상? 국회의원들 일 안 한다. 일 좀 하자, 일 좀 하자. <laughs> 자기네들이 예전에 야당이었을 때 그렇게 발목 잡을, 잡던 생각은 안 하고 어, 마치 자유한국당이 일을 안 하는 것처럼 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아니 법이 마음에 들고 법안이 마음에 들면은 통과를 시켜주겠지. 그죠? 그 민주당이 원하는 법안 이런 것들을 자유한국당이 원하지 않으니까 통과를 안 시켜주겠죠. 그리고 지금 드루킹 관련해서 특검을 수용해주지 않으니까 단식하는 거 아닙니까? 예? 제 말이 틀렸나요, 여러분들?
암튼 지금 국회의원이 일을 안 한다 이런 또 프레임을 씌우기 위해서 많이 공격하지 않습니까? 여권 인사들이. 그렇기 때문에 김성태 원내대표가 광화문도 아니고 국회 안에서 단식을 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쨌든 국회의원으로서 그리고 야당 원내대표로서 국회에 출석을 하는 거죠. 예. 국회에 출석은 하지만 나는 지금 드루킹 관련해서 너네가 특검을 수용하지 않으면 계속 단식을 하겠고 국회를 계속 참여하지 않겠다. 그런 의사를 내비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국회 안에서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어쨌든 그 어제 뉴스에 나왔지만은 그 여야 원내대표들이 어쨌든 최종 협상을 하려고 했는데 결국 그 협상이 결렬됐어요. 왜? 민주당은 특검 수용으로서 그런 열일곱 가지를 조건부 수용하겠다라고 얘기했고, 야당은 조건 없이 특검을 수용하라 라고 했지만 받아들이지 않았죠. 그래서 이 협상은 결렬됐어요. 어제. 어, 그리고 바른미래당의 김동철 원내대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협상이 결렬됐으므로 우리 바른미래당도 철야 농성을 시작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지금은, 지금까지는 자유한국당만 김성태 원내대표와 그리고 이제 자유한국당의 그 많은 의원들이 돌아가면서 그 단식 농성을 했지만, 앞으로는 이제 바른미래당까지 그런 단식이, 단식을 할지 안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철야 농성을 한다고 합니다. 예. 과연 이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의 이런 드루킹 특검을 관철시키기 위한 이런 투쟁들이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은 음, 야당들의 투쟁이 이길까요? 아니면 민주당의 버티기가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까? 음. 어쨌든 뭐 의석수로만 따지면은 민주평화당이 찬성을 해주면은 특검은 통과하게 돼 있는데, 또 대통령 거부권이 있죠. 대통령이 거부, 거부권을 행사하면은 또 이 특검이 또 이루어지지 않죠. 참 유월 십삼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미북 정상회담도 남았고 드루킹 특검도 될지 안 될지도 남았고, 정말 이 정국이 알 수 없는 블랙홀로 <laughs> 빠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 특검이 된다고 하더라도 과연 지방선거 이전에 진행을 시킬 수 있을지, 그것도 정말 중요한 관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어, 뭐 자유한국당 그리고 바른미래당 드루킹 특검과 관련해서 야당들의 투쟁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드루킹 관련해서 정말 이 국민들의 눈과 귀를 막으면서 여론을 조작했던 이 사건들이 파헤쳐져서 많은 국민들이 아, 내가 네이버에서 봤던 그런 댓글들, 네이버에서 그냥 마냥 마냥 그냥 박근혜 이명박, 응? 국정원 댓글, 무조건 그냥 뭐 보수하면 잘못된 거, 우파하면 잘못된 것들, 우파하면 부패한 것들, 그런 안 좋은 이미지가 심어진 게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런 여론 조작된 댓글 때문이었구나. 이런 것들을 많은 국민들이 좀 깨닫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제가 그 그저께 어, 국회 의사 국회 그 김성태 원내대표를 제가 응원하러 갔었는데 어, 그때 제가 그 미처 생방 때 내보내지 못했던 영상이 잠깐 남아서 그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의원님, 기운 내시고 저 이래갖고 왔어요.
예, 고맙습니다.
제가 전화, 예, 어,
고맙습니다.
기운 내시고 나라 살려주세요.
아이고, 선생님.
예, 꼭 나라 살려주세요.
네, 괜찮? 예, 고맙습니다.
방송 중이고요.
어, 그러네.
예, 방송 중이에요. 지금 한 백이십 명 정도 보고 계신데 이렇게 하겠다.
제가 들어드릴까요?
아,
이게 나오면 뺄 수 있.
네.
예, 여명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제가 뭐 유튜브 같은 데서 많이 뵀었는데 오늘 또 처음으로 실제로 이렇게 뵙게 되는데 어떻게 오기, 오시게 됐, 됐어요?
네. 아, 지금 김성태 원내대표님이 테러를 당하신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저는 이게 분명히 그 그 청년이라고 하는 그 사람 뒤에 어떠한 세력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게 전형적인 좌파들의 선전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예. 음.
그러니까 공포를,
아니 처음에는 뭐 자유한국당 지지자라고 그런 이상한 말이 나왔었는데.
그러니까 웃기지도 않은데, 그러니까 공포감을 조성하는 거죠.
예. 예.
그 저는 이게 더 악랄한 게 보통은 옛, 보통 옛날 같으면은 어, 예를 들어서 리퍼트 대사 테러 때도 그렇고 주로 뭐 정신 나가 보이는 노인을 동원해서 같은 노인을 그렇게 폭행하고 그런 정도였는데 지금은 더 악랄한 게 삼십 대 초반에 그런 젊은 사람이 어찌, 어찌 됐든 노인을 테러를 한 거잖아요.
예. 예. 음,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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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게 정말 더 가치와 도리가 실종되고 있는 대한민국 사회의 그 위험한 걱정스러운 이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음.
그리고 오늘 참여하게 된 것은 어, 사실 자유한국당이 요즘 들어서 더욱 이 국제 정세나 한국 분위기 때문에 반통일 세력, 반평화 세력으로 지금 매도가 당하고 있는 현실에서 어, 자유한국당의 지도부 이미지가 매우 좋지 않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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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혹시 뭐 자유한국당을 지지하는 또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청년들의 뭔가, 뭔가 지원이나 위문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제 후배들 몇몇이랑 또 네, 자유 한국대학생 포럼은 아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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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한국대학생 포럼. 예. 아, 그건 아니에요.
네, 그냥 제가 아는 몇몇 동생들과 또 자유한국당 청년분들과 함께 참여하게 됐습니다.
<laughs> 예. 아, 음. 예. 아, 그 예전에 몇 년 전에 그 박근혜 전 대통령 선거할 때도 뭐 칼로, 예, 그런 걸 보면서 정말 아니 무서워서 정치를 하겠나 이런 생각도 들고, 저는 뭐 아직 뭐 규명이 안 됐지만은 과연 개인의 돌발 행동인가, 그냥 겁을 주려고 한번 계획됐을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네. 저는 맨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계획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음.
공포감을 조성하는 거죠. 너희, 네, 너희 자유한국당 가만히 있어라.
투쟁을 더 못하게 하려고. 음.
너희 우파 세력 함부로 설치면은 우리가 테러를 가하겠다.
예.
이건데 다행히 우리 김성태 원내 대표님 같은 경우는 노조위원장 출신이시잖아요.
예. 예.
투쟁의 역사가 깊은 분이라서 뭐 다른 뭐 보수 정치인들과는 다르게 더 강경하게 나갈 것이라고 생각하고 또 박근혜 대통령님, 박근혜 대통령님 같은 경우도 카터칼 테러를 맞으시고도 정말 몇 센치를 깊게 상처를 당하시고도 다음날부터 유세를 제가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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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날부터.
음, 예. 예.
저는 이길 것이라고 봅니다.
음, 여기 저희 지금 구독자가 칠만 팔천 명 정도 되는데 대부분의 구독자가 다 친한국당 성향이고, 예, 그 뭐 박 전 대통령 출당 문제에 대해서도 제가 어쩔 수 없다 이런 목소리를 제가 그런 거에 거의 동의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고 계시거든요.
아,
지금 아까 처음에 백이십 명 정도였는데 한 이백 분 정도 보고 계시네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예, 감사. 응원할게요.
네.
청년으로서. 예, 감사합니다.
한마디만 더.
아, 예, 예. <laughs> 죄송해요. 예.
제가 말이 많아가지고.
아, 아니, 더 많이 하셔도 됩니다. 예.
저는 지금 어, 우리가 이 년 정도 됐잖아요. 이렇게 힘들고 분노스럽고 울분에 차있고 무기력한 해 뜨기 전이 가장 어둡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음. 예.
물론 이 문장이 힘이 되기도 하지만 정말 너무 힘이 빠질 때는 소용없는 말이기도 해요.
음. 음.
근데 저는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분노가 건강한 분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여러분들 조금만 더 힘내주시고 또 자유한국당 믿고 지지해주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명 씨. 예. 예, 여러분들 제가 오늘 우연히 여명 씨를 만나가지고 인터뷰를 <laughs> 요청드렸는데 또 해주시네요. 또 감사하게도. 예.
오, 계속 이렇게 켜놓으시는 거예요?
아, 신기하다.
<laughs> 되게 많이 보고 계시네요.
예, 안녕하세요. 제가 여기서 오늘 그 김성태 원내대표 응원차 같이 왔는데 여기서 우연히 만나게 됐어요. 예, 어떻게 오게 되시죠?
아, 자유한국당 대학생위원회 문성호라고 합니다.
아, 예.
네. 일단은 상황을 제가 설명해드리면 되나요?
예, 예, 예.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그 드루킹 특검 때문에 그 저희 자유한국당에서 이제 홍준표 대-, 당대표님도 마찬가지로 하-, 이렇게 특검장 규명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제였죠.
음.
아, 그저께였죠.
예.
그 피격을 갑자기 당하셔서 지금 안쪽에 약간 누워 계시는데, 솔직히 제일 화가 나는 점이 댓글을 보니까 그런 말이 많더라고요.
예. 어. 예.
뭐 한 대 맞고 저러고 있냐, 꾀병 아니냐, 자작극도 나오죠.
뭐 자작극했다 이런 말도 나오더라고요. 예, 예.
근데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좀 화가 나는 게 아까 그 댓글, 그런 사람들 찾아가서 제가, 제가 딱 한 대만 때리고 싶더라고요.
예, 예.
그 사람들 어떻게 되나.
<laughs> 음, 맞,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세월호 단식이나 이럴 때 할 때는 본인들이 막, 어?
예. 예.
세-, 그 단식 농성하는 거 방해하지 말라고 그렇게 막 공격들을 해놓고는 우파 쪽에서 단, 단식 농성하는 건 비웃고, 어?
예. 음.
솔직히 제가 어느 분이라고 말씀 못 드리겠지만 어느 아버지 자기가 뭐 사십육 일 동안 뭐 단식을 했으니까 삼 일차 오 일차는 별거 아니다, 그런 식으로 비아냥거리는 게 과연 음, 음.
예, 예. 예. 음. 음. 아.
사람 인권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이 할 얘긴가, 그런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또 댓글 조작도 박근혜 대통령 되셨을 때 그때 뭐 숲속의 참치 사건이라고 해서 하, 뭐 그때 막 전국이 막 아우성을 쳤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결국에는 그게 뭐 그냥 개인의 일탈로 치부가 됐는데, 이번에 드루, 드루킹 같은 경우는 그 이거는 조직적으로 움직인 건데 이거에 대해서 특검을 하자는 게 왜 발목을 잡는 거고.
음. 예. 음.
아, 예. 네, 아, 예, 아, 그, 그, 제가 할게요. 예.
<laughs>
그러니까 왜 발목을 잡는 행위고 그게 왜 국민을 왜 분열시키는 거냐.
예.
저는, 저는 그것 때문에 여기 응원차 나오게 되었습니다.
음. 예. 아, 네.
여기 와서 저는 또 제 또래 또 청년들도 만나게 돼서 되게 반갑고, 예. 근데 아, 아, 잠깐 아쉬운 게 보안이 지금 강화돼가지고 사람이 많이 못 들어오고 있는 게, 아까 자, 사실 다른 지지자분들도 그냥 왔다 그냥 돌아가시는 분도 좀 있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이게 근데 확실히 이제 폭력 사태가 나니까 이게 국회 측에서도 이제 보안을 강화해 주는 건 되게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아, 예, 그렇죠. 그런 거는 또 좋은 취지로 하겠, 하겠죠.
예, 저도. 네. 네.
예.
그 방치하는 게 아니라 이제 좀 신경을 써주시니까 참 가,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예. 음. 아, 예.
특히나 어, 이게 방송 보시는 분들은 예, 꼭 청아대 여기 꼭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네, 저희 지선에서도 꼭 승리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아, 제가 오늘 저분 때문에 들어오게 됐거든요. <laughs> 묻혀가지고. 예. 감사하게도. 원래 방송을 못하고 그냥 돌아가려고 했는데, 아, 어, 엄청 많이 보고 계시네. 뭐 막간에 좀 둘러 주변을 좀 보여드릴까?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